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요일은 칠월 무조건 가지고 가야 할 상한가 임박한 이 주식 한 주라도 꼭 사세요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어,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늘 진행할 방송은 늘 말하는 이 월천 프로젝트를 통해서 진행하는 방송을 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늘 말하지만 저와 함께하면 월에 천만 원 정도는 목표가를 가지고 가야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뭐 매일같이 제가 뭐 이렇게 단타를 해드리기도 하고, 그게 아니면 이런 식으로 보통 제가 차트 분석을 하면서 백 퍼센트 차트예요. 차트 분석을 하면서 종목에 대한 매매 전략을 잡아드려요. 스카이브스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사월 이십팔일에 여러분들에게 차트 소개와 함께 어, 추천드리고 어떻게 되었다. 주가 지금 열 배 정도 올랐어요. 열 배. 어, 물론 사실 이거는 진짜 운이 좋은 케이스죠. 이렇게 갈 줄 알았으면 제가 여러, 여러분한테 추천한 게 아니라 제가 샀겠죠. 그래서 열 배 사실 이렇게 어쨌든 차트만 보고서 소개시켜드리고 열 배가 올랐다. 자, 그리고 또 이제 보면은 또 뭐가 있어요. 지금 에, 그 샤페론이라는 종목. 샤페론이라는 종목도 오월 이십팔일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이거거든요. 이거 별로 안 돼 보이지만 칠십 퍼센트짜리예요. 칠십 퍼센트짜리. 단기 스윙으로 충분하죠. 자, 그리고 또 최근에 제주맥주 같은 경우도 어, 제주맥주 같은 경우도 유월 십칠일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뭐 한다 했어요? 장 마감하고 소개시켜드린다 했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다음날 여기서 우리가 매수해가지고 이거 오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좀 종목을 소개를 시켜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잘 따라오시면 좋고, 다만 이 백 퍼센트 차트입니다. 차트. 차트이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분석을 추가적으로 더 하셔야 되고, 이제 목표가가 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좀 자율적인 매도 포지션 좀 취할 줄 아셔야 된다. 어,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음, 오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벨로프라는 종목이에요. 얘는 사실 좀 차트가 좀 덜 완성됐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 그냥 이거는 머릿속에 때려박아 놓으세요. 자, 보면 얘가 지금 스펙 합병 상장주입니다. 스펙 합병 상장주여서 스펙 가격이 지금 얼마다? 이천이백 원이다. 어, 이천이백 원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 보통 스펙 상장 이후에 주가가 무너지죠. 그러면은 한 번은 이 스펙 당시 가격까지 올립니다. 그럼 지금 자리에서 적어도 한 세 배 정도는 끌어올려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벨로프 같은 경우가 지금 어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현재 일단은 뭐 하방 추세 때 돌파도 이제 시도하는 구간, 이렇게 장기는 안 나왔지만 단기 하방 추세 때 돌파 나왔거든요. 그럼 지금 일단 뭐 여기서 바닥, 원바닥 and 투바닥 다지면서 일단 천이백 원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또 올라가는 건 추가적인 흐름을 봐야 될 거다. 어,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벨로프 같은 경우가 내가 만약에 매매 전략을 세울 거예요. 근데 뭐 얘 이런 게 사실 나쁘지 않은 게 완전 최저기 때문에 그냥 최저로 자꾸 보는 거예요. 음, 분할 매수도. 그래서 매수 가격 저는 개인적으로 칠백 원까지, 그래서 팔백이십 원. 그리고 목표 가격은 저는 천오백 원에서 천오백에서 삼천 원까지 봅니다. 손절 가격대는 육백오십 원 정도. 보시면은 충분히 손절가 대비해 가지고 큰 목표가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어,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첫 번째는 벨로프라는 종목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자, 두 번째는 깨끗한 나라. 음. 사실 깨끗한 나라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최근에 이제 뭐 저출산 관련해서도 많이 움직이고 있긴 한데, 이 깨끗한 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눈여겨보면 좋은 이유가 뭐냐. 자, 보면은 뭐 월봉상 봐도 이거 지금 뭐예요? 월봉상 봐도 원바닥 and 투바닥. 그럼 이건 기술적인 반등이 어디까지 가준다? 육천 원에서 칠천 원, 육천에서 팔천 원까지는 열린 구간이다 보면 좋고, 특히나 일봉상에서 제가 이 깨끗한 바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한번, 한번 여기서 지금 물량 소화 나왔다 다시 조정 주죠. 그리고 갭을 띄우면서 거래량을 더 터뜨리고 여기서 물렸던 이 추가적인 안 털렸던 물량을 또 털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애들이 지금 갭을 메꾸고 나서 갭을 메꾸고 나서 추가적인 하방 흐름이 안 나와준다고 하면 갭 메꾸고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흉, 흉, 흉 쏠 확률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깨끗한 나라는 지금 갭 메꾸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좀 노려보면 좋을 것 같다. 어, 그래서 매수 가격 지금 이천삼백, 삼백오십, 매수 가격 이천삼백오십에서 이천팔백 원. 자, 목표 가격은 기본적으로 저는 이 여기는 당연히 뚫을 거라 생각해서 저는 사천 원에서 한 육천 원 정도 보고 있어요. 사천 원에서 육천 원. 손절 가격도 한 천팔백 원 정도 크게 안 깨면은 얼마든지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다. 어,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이제 압타바이오. 압타바이오는 좀 몇 번씩 추천을 좀 드렸던 종목 같아요. 그래서 막 단기간에 상승이 조금 나왔다 빠졌다 조금 나왔다 빠졌다 하고 있는데, 늘 말하는 게 해당 종목 지금 여기가 속임수 하락인지 아닌지 볼 필요가 있어요. 원래 지켜줘야 될 자리를 무너뜨렸거든요. 이거 돌파 안착하면 이게 속임수 하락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지금 보다시피 압타바이오가 지금 어떤 자리냐? 자, 여기서 이제 완전 하방 추세 때 돌파가 나온 자리잖아요. 하방 추세 돌파하고 이거 속임수 하락으로서 위 돌파 안착하면 이제 날리는 겁니다. 속임수 하락이라는 건 개인을 털었다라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흐름이 나와주는지 좀 지켜봐 좋을 것 같고, 또 일봉상 지금 흐름 보면은 이 여기 지금 한번 속임수 하락 만들었어요.
여기서 지금 속임수 하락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상한가 나왔다 다시 재조정. 그리고 바닥 다지고 상한가 나왔다 재조정 나온다는 건 개인들 또 터는 거예요. 그리고 주가 날리는 그런 흐름 나와주지 않나 좀, 어, 우리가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압타바이오 같은 경우도 진짜 손절가는 작게 목표가는 크게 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좀 생각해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지금 뭐, 어, 너무 오천오백 원. 그래서 압타바이오 매수 가격 오천오백에서 육천오백 원. 자, 목표 가격 기본적으로 저는 일만 원대 봅니다. 일만 원. 어, 일만 원대 보고요. 일만 원 돌파했을 때는 한 이만 원, 이만 원 정도까지 또 보-, 보면 된다. 손절 가격은 사천팔백 원 정도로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압타바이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아이큐어라는 종목이 아이큐어. 자, 아이큐어 같은 경우는 자, 보면은 얘는 좀 이제 그 하방 추세 이렇게 돌파하고 바닥을 다지잖아요. 다지면서 지금 일봉상 흐름을 봐도 지금 점점 점점 모든 이평대를 뚫으려고 지금 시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큐어가 왜 지금 또 중요하냐고 하면은 이 유무증, 이 유무증 이후 지금 얘가 이렇게 급락이 나왔거든요. 급락이 나온 게 유상증자 나오고 무상증자 나온 거예요. 과거에 유무증이 실리콘투였나? 어. 실리콘투가 유무증이었나요? 그냥 보고 이게 헷갈리네. 이게 여기 찾아보시면은 유상증자와 무상증자를 바로 때리고 나서 주가를 엄청나게 날려버린 종목들이, 어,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런 종목들. 그래서 아이큐어 같은 경우도 지금도 유무증 때리고 나서 이렇게 날리는 흐름, 그 다음에 지금 전체적인 이평 돌파 흐름 나와주고 있지 않나 좀 생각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아이큐어도 세게 올리면 진짜 많이 세게 올리지 않나 생각해보고, 지금 매수 가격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에서 그냥 저항 맞는 자리에서 여기까지 또 다시 지지 자리. 그래서 매수 가격 천구백오십 원에서 지금 이천이백오십 원. 자, 목표 가격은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여기 한 삼천 원대까지는 가줘야 돼요. 이 삼천 원대 뚫어준다고 하면은 그 다음 이 갭 메꾸는, 메꾸러 간 육천 원이 강한 저항일 겁니다. 그리고 손절 가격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인 하방이 안 나와준다고 하면은 저는 한 천칠백오십 원 정도로, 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어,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지아이텍이라는 종목이 지아이텍. 지아이텍이고요. 지아이텍 같은 경우도 보면 지금 차트적으로 보면은 사실 지켜줘야 될 구간을 좀 못 지켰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다시 돌파 시도가 나오는 만큼 속임수 하락 나와주고 안착 나오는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볼 필요가 있고, 차트적으로는 이미 하방 추세 돌파가 나와주는 상태고, 자, 일봉상 흐름 봤을 때도 지금 뭐다? 단기적으로 하방 추세 돌파가 나오고 있어요.
어, 그리고 지아이텍 같은 경우가 지금 자리에서 나쁘지 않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게 최근에 거래를 터트리면서 윗꼬리를 달고 거래 터트리고 윗꼬리 달고 갭, 갭 띄우죠. 저 아까도 얘기했지만 거래 터지면서 갭을 띄운 상태에서 갭을 메꾸고 나면은 더 큰 상방으로서의 시세 분출을 노려볼 확률, 어, 노려볼 수 있다라고 저는 좀 늘 말씀드리는 거고, 자, 그런 관점에서 지아이텍 한번 여러분 눈여겨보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지아이텍 매수 전략을 찾는다고 하면 이천육백오십에서 이천팔백오십 원 정도. 어. 저도 목표 가격 같은 경우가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삼천오백에서 한 오천 원 정도까지, 손절 가격도 이천오백 원을 깨지 않는다고 하면은 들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종목은 밸로프, 깨끗한 나라, 압타바이오, 아이큐어, 지아이텍입니다. 음. 다만 이렇게 네, 다섯 개 종목을 소개시켜드리지만 늘 말하지만 방금 전 차트를 가지고서 백 퍼센트 분석을 했어요. 이슈 분석이 하나도 안 되어 있는 만큼 철저한 단기적으로 단기 스윙으로 끝내셔야 되고, 만약에 내가 좀 더 가져가고 싶다면은 이슈 분석을 조금 더 하시고 들고 가셔야지 보다 안정적인 매매가 가능하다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 지금까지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어, 저는 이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모두들 안녕.